미래 핵심 에너지원으로 성장하는 수소. 그에 따라 수소 저장을 위한 고압 수소 저장용기의 높은 내구성과 안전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고강도 탄소섬유, 그리고 정밀한 디스펜서와 재료 혼합 기술이 만나 더 가볍고 강력한 차세대 수소 저장 솔루션을 완성합니다. 완벽한 정량 제어와 균일한 혼합으로 수소 탱크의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고압 수소 저장을 위한 태하의 에폭시 함침 시스템. 수소 탱크는 고압에서도 안전하게 수소를 보관하고 운송할 수 있도록 다층 구조와 고강도 복합 소재가 적용된 첨단 제품입니다. 제조 공정은 라이너 성형, 탄소섬유 와인딩, 에폭시 함침 및 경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중 함침 공정은 탱크의 내구성을 결정하는 핵심 과정입니다. 탄소섬유는 높은 강도를 자랑하지만 단독으로는 접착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균일한 에폭시 함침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고압 환경에서도 균열 없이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됩니다. 그러나 기존의 습식 와인딩 방식은 에폭시 혼합 비율 불균형, 기포 형성, 작업자 의존성 등의 문제로 일정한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하는 정밀한 자동 디스펜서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정확한 배합과 균일한 함침 공정을 통해 경제성과 공정 속도를 고려하면서도 균일한 품질과 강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 정밀한 정량 토출, 오차 없이 정확하게. 함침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에폭시를 정확한 비율로 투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량 펌프 기술을 적용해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오차 이내에 정밀한 배합을 구현했습니다. 프로듀오 펌프 시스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의 정량 토출로 레진과 하드너의 정확한 혼합 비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Coriolis mass flow meter, 실시간 유량 모니터링으로 정밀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진공 탈포 시스템, 에폭시 속 기포를 제거해 결합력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불균형한 배합이나 품질 편차 걱정 없이 완벽한 함침 공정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태하의 에폭시 함침 시스템은 삼십 년 이상의 노하우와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균일한 혼합, 완벽한 함침. 정량 토출 및 균일한 혼합으로 에폭시가 탄소섬유 사이사이 깊숙이 스며들어 더욱 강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하이브리드 다이나믹 믹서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기존의 다이나믹 믹서와 anti-drip 밸브를 일체화한 금형 사출 기술로 토출 후 액 맺힘 현상을 최소화했습니다. 용량별, 타입별 다양한 믹서를 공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속 서보 모터를 적용하여 초미세 입자 단위까지 균일하게 혼합이 가능합니다. Disposal 타입 믹서 적용. 필요에 따라 세척과 교체 가능하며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일정한 온도 제어. 에폭시 점도를 이십에서 칠십 도씨로 일정하게 유지하여 최적의 함침 구현할 수 있습니다. 태하의 디스펜서 시스템을 통해 수소탱크가 고압에서도 균열 없이 버틸 수 있는 강도를 갖출 수 있습니다. 삼. 자동화 시스템으로 작업 효율 극대화. 기존에는 브이오씨 배출 및 품질 저하에도 불구하고 비용 절감을 위해 작업자의 숙련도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하의 디스펜서 시스템은 자동화로 품질 편차를 원천 차단합니다. 피엘씨 기반 에이치엠아이 시스템. 실시간 데이터 피드백으로 투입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동 세척 시스템. 재료의 특성과 공정 조건에 따라 자동 세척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침전 방지를 위한 순환 시스템.
재료 내 기포 방지를 위한 진공 탈포 시스템. 재료의 일정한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가 진단 시스템. 장애 발생 시 즉각 대응이 가능합니다. 태하의 디스펜서 시스템은 생산성은 높이고 유지보수 부담은 줄이며 일관된 품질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태하의 수소탱크 에폭시 함침 디스펜서 시스템을 도입하여 이 퍼센트 오차 이내의 정밀 정량 제어 및 혼합 기술로 품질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된 균일한 함침 공정으로 강도 및 내구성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공정 속도 향상 및 유지보수 최소화로 생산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고 더 효율적인 수소 저장을 실현하는 친환경 솔루션. 지속 가능한 미래, 수소에너지 시대를 앞당기는 기술. 지금 수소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표준, 태하가 만들어갑니다.